라, 도,
라루! 라루!
음, 역시 국수는 맛있어.
국물이 따뜻해.
뜨거워,
형보다 많이 먹을 거야.
오늘이 십이월 삼십일이 맞지? 이제 좀 있으면 새해야. 아, 제하의 랄드다.
제아의 랄드? 좀 있으면 새해가 시작된다고 알려주는 거야.
지구에는 그런 거 없어?
제아의 종소리라는 게 있기는 한데.
에이.
아, 열두 시다.
이제 일월 일일이 됐어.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아. 알았지?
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스파클링 데코.
올해는 어떻게든 데코스톤을 전부 다 모아서 지구를 구할 거야. 나만 믿어.
난 꼭 데코스톤 마스터가 될 거야. <laughs> 데코걸, 데코걸, 데코걸. 아, 개운하다. 아침이 됐으니까 맛있게 아침을 먹어볼까? 잘 먹겠습니다. 음, 진짜 맛있다. 응? 아, 페리도트잖아? 페리도트 새해 복 많이 받아. 잠깐! 내 눈동자 이상하지 않아? 와! 동화 속 주인공이 된 루비 데코! 지금은 반짝반짝 빛이 나는 시간. 이상해. 빨갛게 빛나던 내 예쁜 눈동자가 사라졌어.
<laughs> 웬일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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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웬일이야!
오팔.
루비, 너는 왜 그래? 아니, 이제부턴 그냥 토끼라고 불러야겠다.
뭐, 토끼?
공주님 말씀이 맞아요. 다 맞습니다. 넌 이제 주얼펫이 아니라 토끼야. 아주 흔하고 평범한 흰 토끼. 흰 토끼.
으아, 너희들 너무해.
<laughs> 주얼펫이라고 잘난 척하면서 뒹굴뒹굴 놀고 먹으니까 그런 일이 생기는 거야. 난 너랑 달라. 내 빛나는 뿔이 보여? 난 뿔을 빛내기 위해. 나 내 얘기 듣고 있는 거야.
왜 그래? 잘 듣고 있잖아.
그럼 뭔가 반응을 보이란 말이야! <laughs> 그나저나 다시 쥬얼펫으로 돌아갈 방법이 있긴 한데 말해줄까?
진짜? 돌아갈 방법이 있어?
공짜로 알려주긴 아까우니까 우리 집에 와서 집안일이나 좀 해. 잘하면 말해줄게.
집안일을 하라고?
와, 재밌겠다.
데코렐라, 데코!
걸레질이 그게 뭐야? 세게 빡빡 문질러. 그렇게 해서 어디 얼룩이 지워지겠어?
그, 눈동자를 찾으려면 참아야 돼. 신데렐라가 됐다고 생각하자. 아니, 데코렐라.
뭐라고 떠드는 거야?
이렇게 하면 다시 쥬얼펫으로 돌아갈 수 있는 거지.
아, 그, 그럼 당연하지. 난 거짓말 같은 거 안 해. 진짜야. 어머, 내 정신 좀 봐. 성에서 하는 무도회를 깜빡할 뻔했네. 난 쥬얼펫 무도회나 가야겠다. 이요, 어서 서둘러.
네, 공주님. 한눈 팔지 말고 깨끗이 청소해.
음,
전 노비와 토끼지만 오늘은 공주님을 위해 말이 될게요. 꽉 잡으세요.
안 떨어지겠어, 엄마야.
어, 어. 쥬얼펫 무도회.
나랑 춤추지 않을래?
네, 같이 춤춰요.
나만의 공주님이 다른 남자랑 춤을 추다니, 아, 도저히 못 보겠어.
으악! 구두 속에 이상한 게 있어. 구두 속에 왜 이런 게 들어있지?
어머, 누가 이런 짓을!
살다 보면 이상한 일도 있는 법이지.
무도회 나도 가고 싶다. 와, 보내줄게, 여보. 뭐야, 마법사야, 여보. 안심해도 돼, 파카. 무도회 가자, 여보. 어, 하지만 난 이제 그냥 평범한 흰토끼라서 그런 곳엔 못 가. 거긴 쥬얼펫만 갈 수 있는 아주 특별한 무도회잖아. 쥬얼펫으로 되돌려줄게. 어? 오! 와, 돌아왔다! 쥬얼펫 루비로 되돌아왔어! 휴! 데코! 아카! 아카! 신데렐라의 마차 파카! 이게 뭐야? 호박마차가 아니네? 초록귤 마차야, 파카. 초록귤이라고? 우와, 냄새가 아주 상큼한데? 그럼 이제 드레스만 있으면 되는 건가?
뻔뻔해, 러브.
무료 서비스는 여기까지야.
왜?
주는 게 있으면 오는 것도 있어야지, 파카.
러브!
데코스톤 파카.
가서 데코스톤 가져와, 러브!
드레스랑 데코스톤을 교환하자, 파카.
어이, 어이, 어이.
결국 루비는 마법사가 한 말이 진심이라는 것을 깨닫고 드레스를 위해 데코스톤을 찾기로 했어요.
어이, 귤즙이 자꾸 눈에 들어와서 아파. 네, 초록 귤즙 때문에 눈이 새빨개졌어. 꼭 충혈된 것 같아. 속았지롱. 원래 내 눈은 빨간색이잖아. 빨간색 루비. 어? 오랜만인데. 와! 꽁치 파티다! 음, 초록 귤즙을 뿌리니까 상큼해 맛있어. 음.
감사합니다.
음. 어? 비다. 우와, 비 온다는 얘기 못 들었는데 어쩌면 좋아. 어? 그렇잖아. 이거라도 써야지. 꽁치 모자를 쓴 루비 데코. 데코스톤 어디 있니? 데코스톤 어서 나와. 와!
꽁치 모자 아가씨, 숲속에 있는 할머니 집에 심부름을 가야 되는데 혹시 늑대가 나타날지 몰라서 혼자 가긴 너무 무섭거든. 같이 가주면 안 돼?
에이,
같이 좀 가자. 가면 좋은 게 있을 거야.
좋은 게 뭔데? 혹시 데코스톤이야?
같이 가면 저절로 알게 될걸.
꽁치 모자, 빨간 모자.
꽁치 모자 비린내 나지 않아?
상큼한 과일즙을 뿌려서 냄새 안 나. 와! 이게 뭐지?
버섯인가?
에이, 뭐야, 다이아나잖아.
그러게 괜히 놀랐네.
꽁치 모자, 빨간 모자. 꼭 숲속을 탐험하는 것 같아.
늑대가 나타나면 어떡하지? 아오!
어?
아오! 우린 늑대다, 파카.
잡아먹을 거야, 여보! 늑대랑 눈이 마주쳤어.
무서워, 빨리 도망가자. 한 번 노린 먹이는 절대로 안 놓친다.
먹어버릴 거야, 여보!
아오!
꽁치 모자, 빨간 모자!
여기가 우리 할머니 집이야.
와, 안녕하세요. 전 루비예요.
할머니, 엄마 심부름 왔어요.
고맙구나. <coughs>
근데 좋은 게 어디에 있어?
할머니, 할머니 귀는 왜 그렇게 커요?
아무리 봐도 좋은 게 없는데.
우리 손녀 얘기를 더 잘 듣고 싶어서.
그럼 할머니 입은요, 왜 그렇게 커요?
음, 음.
입이 큰 건 귀여운 아가씨를 꿀꺽하려고요.
안 돼요!
잡을 거예요.
예.
잡아요. 제가 잡았어요.
잡혀버렸네. 잡히면 안 되는데.
아가씨, 즐거우세요?
에이, 이게 뭐야.
제 연기 어땠어요?
괜히 시간만 낭비했네.
아, 진짜 연기 잘한다. 재밌.
꽁치 예, 예! 그나저나 빨리 데코스톤을 찾아야 되는데. 어? 뭔데 저렇게 빛이 나? 우와! 뭐야, 되게 크다!
큰 불상이야.
어? 불상?
자비로움이 기쁘신 옐로님 불상.
우와, 그럼 소원을 빌어볼까? 옐로님, 비나이다, 비나이다, 데코스톤을 찾을 수 있게 도와주세요.
데코스톤? 혹시 너도 데코스톤을 찾고 있는 거야?
음, 꼭 필요하거든.
그럼 우리 같이 찾자.
어?
난 사피법사야. 반가워.
법사?
스님이란 뜻이야. 근데 깊은 배움을 얻은 건 아니니까 편하게 생각해. 어쨌든 나랑 같이 가자. 데코스톤을 찾으러 서쪽으로 갈 거야.
그래, 알았어. 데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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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코기! 데코!
아, 루비 손오공, 저기 누가 쓰러져 있어.
그러게. 아, 근데 손오공이 뭐야?
아, 그냥 그렇게 불러보고 싶어서 신경 안 써도 돼.
배가 너무 고파, 파카.
자, 이거 먹어. 수수떡이야.
수수떡 파카! 수수떡 여보! 안젤라도 같이 갈래! 여보라도 같이 가!
그래, 우리 다 같이 데코스톤을 찾으러 서쪽 나라로 가보자. 자, 준비됐지? 루비 손오공, 안젤라 저팔계, 라브라 사오정.
저팔계 사오정?
그냥 그렇게 불러본 거니까 넌 신경 안 써도 돼. <laughs> 자, 서쪽으로!
와! 아, 서쪽, 서쪽이 어디지? 어?
얘들아, 여기가 서쪽이야.
아, 그렇구나.
싱싱한 꽁치 맛있어요. 몸에도 좋은 꽁치. 오늘 사온 반짝반짝 빛나는 꽁치 먹을 방법 아주 많아요. 꽁치는 뭐래도 맛있어요. 꽁치회, 꽁치튀김, 꽁치찌개 아주 쉽죠. 그러니까 꽁치를 자주 먹어요. 워우워 꽁치 꽁치 등이 푸른 생선 bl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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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iny fish.
야미! 어둠의 마왕 암흑의 다크엔젤, 석탄에 살고 석탄에 죽는 석탄을 위한 남자 코울이 드디어 등장했다. 야미! 방해해야지 야미. 짠! 멋있지? 이건 파초선이란 건데 강력한 바람을 일으키는 부채야 야미. 서유기에 나온 거니까 외워두면 시험 볼 때 도움이 될지도 몰라 야미. 이걸로 아주 멀리 날려버리겠다 야미. 음, 뭐야, 텐트만 날아갔잖아.
아이, 좋아.
어, 텐트가 없어졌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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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부채는 학교에서 보는 시험에 절대 안 나오는 파초선이잖아.
나온다니까.
범인은 바로 너였어.
응? 그렇게 직접적으로 말하니까 갑자기 되게 쑥스럽네.
체포한다, 파카.
야미.
루비 손오공, 저 녀석을 혼내줘.
아... 루비의 스파클링 데코 해피 럭키 듀얼 플래시. 루비 분신술. 루비다! 루비다! 하, 루비. 루비다! 안녕, 난 루비야. 다섯 명이 모여서 루비 파이브! 정의의 히어로 루비 파이브! 다시 한번 말하지만 우리 루비 파이브! 조용히 좀 해, 파카! 죄송합니다. 그래도 기억해주세요.
타피의 스파클링 데코 랜드! 듀얼 플래시! 아주 큰 부채니까 이걸로 공격해!
데코가!
야미!
녀석을 해치웠다! 정의의 힘으로 이겼어! 라굴! 파카!
자, 계속 서쪽으로 가자.
저그룹 멋있다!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근둔?
군둔, 이리 와! 되게 크다! 생각보다 커!
잘 됐네.
얘들아, 그건 손오공 구름이 아닌 것 같아.
그렇게 데코스톤을 찾는 루비 일행의 여행은 계속됐습니다. 램프의 요정 말랑이한테 찹쌀떡을 얻기도 하고, 아름다운 인어를 만나기도 하고, 끝이 안 보일 만큼 엄청 많은 다이아나의 대군을 구경하기도 하고, 착한지 나쁜지 알 수 없는 마녀한테 잡히기도 했죠.
거울아, 거울아, 세상에서 제일 아름다운 게 누군지 말해줘.
네, 그건 가넷 공주님이십니다. 아가씨, 이렇게 대답하면 되나요?
어, 근데 있잖아, 나만 아름다운 아니야. 솔직히 너도 아름답잖아. 야, 블루도 잘 알면서 왜 그래?
아가씨, 저도 제가 잘생긴 거 압니다.
가끔은 안 보고 싶은 이상한 장면을 보기도 했는데요. 그래도 그들의 여행은 계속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와, 서쪽 나라다! 도착했다, 파카. 서쪽 나라에 왔어, 여러분.
네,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이 다리만 건너면 서쪽 나라야. 데코스톤!
와!
멈춰!
루비!
난 이 문을 지키는 제스퍼다.
제스퍼, 우린 그 문을 지나가고 싶어.
이 문을 열어주길 바란다면 내가 내는 문제의 정답을 말해봐.
꼭 이집트의 스핑크스 같아.
일단 연습 문제. 펜은 펜인데 글을 못 쓰는 펜이 있어. 뭘까?
글을 못 쓰는 펜이 있어? 다쓴 펜?
다섯 펜? 피터팬?
아까 여보.
정답은 프라이팬이야.
아.
그래, 맞아.
히히히히, 대단하지?
그럼 시작해볼까? 진짜 문제는 연습 문제보다 더 어려울 거야. 자, 다들 각오는 했겠지. 긴장하고 들어. 물고기 반대말이 뭔지 오 초 안에 말해봐.
불고기!
으아, 정답!
정답을 말했으니까 문 열어.
그래, 어서 문을 열어.
자, 그럼 마지막 문제다.
뭐? 문제가 또 있어?
그래, 난 너희한테 한 문제만 내겠다고 한 적이 없어. 자, 그럼 잘 들어라. 간장 공장 공장장은 강 공장장이고 된장 공장 공장장은 공 공장장이다. 이 문장을 빠르게 말해봐.
빨리 말하라고?
퀴즈가 아니잖아.